안녕하세요. 하늘과 바람과 별과 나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라늄 키우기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제라늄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 보낸 것이 몇 개 있었는데요. 딱 몇 가지만 주의해 줬더니 더 이상 죽지 않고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사계절을 여러 번 보내고 난 지금은 키우는데 자신감이 생겼어요. 지금부터 제가 주의했던 점들과 잘 키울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자면 바로 분갈이와 물주기인데요. 첫 번째로 제라늄을 구매했을 때에는 화분의 무게를 고려해 봐야 합니다. 식물 크기에 비해 화분이 가볍다면 즉시 분갈이를 해 주셔야 해요. 특히 화원에서 가져온 대부분의 화분은 흙이 없고 뿌리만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꼭 흙을 보충하여 분갈이 해주세요. 또 무거운 화분은 흙이 꽉 차 있기 때문에 한참 동안 두고 키워도 좋습니다. 비료는 봄, 가을에 한 번씩 주시면 충분합니다. 두 번째로는 제라늄은 물 주는 방법이 너무나 중요하답니다. 특히 종류에 따라 물 주는 방법이 다른데요.
먼저 가장 많이들 키우시는 국민 제라늄과 유럽 제라늄의 경우는 겉흙이 바싹 말랐을 때 물을 뿌리까지 흠뻑 주시며 절대 안됩니다. 다른 식물들처럼 물 주는 방법이 비슷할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그런 방법으로 제라늄을 보낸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제라늄들은 겉흙이 촉촉해질 정도로만 주셔야 탈이 없습니다. 절대로 물을 뿌리까지 흠뻑 주지 마세요. 다음으로는 리갈 제라늄의 경우는 잎이 까칠하며 물을 잘 먹는 식물입니다. 그래서 봄, 여름, 가을은 매일 물을 흠뻑 주고 겨울에는 하루 정도 쉬고 물을 흠뻑 주셔야 합니다. 제라늄들은 꼭 베란다에 두며 햇빛과 통풍이 잘 되게 해주어야 항상 푸릇푸릇하고 예쁜 꽃이 계속 필 수 있답니다. 또 오래 키울수록 기둥이 탄탄해질 뿐만 아니라 잎도 야무져지고 꽃도 더 튼튼하며 예쁘게 잘 핀답니다. 보통 국민 제라늄이 오래 묵게 되며 유럽 제라늄이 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사계절 내내 예쁜 꽃을 피우는 제라늄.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 꼭 참고하셔서 예쁜 꽃 오래오래 볼 수 있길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